경영대 뒤쪽에 인문대, 사회대 사이에 있는 그 내리막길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벚꽃 명소라고 생각하고 만우절 때 교복이랑 군복 입고 가면은 찰떡궁합인 것 같아요.
저도 20학번이라 아직 캠퍼스 라이프를 제대로 즐겨본 적이 없는데 얼른 상황이 좋아져서 예쁜 학교 캠퍼스에서 즐겁게 놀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도 많이 못 만나고 그래서 조금 아쉬운데 내년에는 동기들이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랑 함께 벚꽃 구경도 하고 학교를 거닐고 싶습니다.